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영혼에 힘을 주셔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약한 영혼을 극복하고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영혼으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을 따름이 더욱 충실하게 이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을 또렷하고 집중해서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영혼 깊이 간직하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생명력이 있는 영혼으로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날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가정에서, 병상에서, 그리고 다음 단계의 치료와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지 않게 하소서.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희망을 갖고 치료받게 도와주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케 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좋은 의사의 손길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약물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의 손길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웃게 하시고 주 앞에 영광 돌리며 한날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환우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시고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삶의 평안과 안정이 생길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 시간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사랑으로 굳건히 세움받아서 이 땅 속에서 빛을 발하는 모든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잘 자라가 주님 안에서 평생 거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마다 지혜가 덧입혀지게 하시고 집중력이 있게 하시고 통찰력이 있게 하시고 이해력이 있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학업에 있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시간, 희망의 시간으로 학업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좋은 결실도 주 은혜 가운데에서 맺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장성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녀들, 말씀에 거하는 자녀들, 세상 사람들에게 빛이 되는 자녀들, 주신 기회와 시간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만남도 있게 하셔서 가정의 분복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가정이 세워진 우리 자녀들에게도 크신 은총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굳건히 세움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독립한 세대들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 돌려드리는 희망이 넘치는 각 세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자녀 붙잡아 주셔서 은혜 가운데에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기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모든 준비 결혼식 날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린 영혼들을 키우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힘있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지치지 아니하도록 우리 어린 영혼들을 키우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복 있는 우리 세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터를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온전히 드려지는 일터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터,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일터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쓴되고 계획하는 일들이 형통하게 하시고 선하게 인도함 받게 하시고 넉넉하게 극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희망을 가지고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중에 있는 일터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도우셔서 새롭게 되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을 경험하며 감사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 속에 충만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실들이 있게 해주셔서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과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모든 결과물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과물들이 가득 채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후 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출타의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주의 말씀을 들고 지금도 세상 속에 나아간 우리 선교사님들, 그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마음껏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과 동행하면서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 굳건히 세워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 사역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대양 육대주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간 모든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각 선교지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셔서 말씀이 흥왕케 되게 하시고 교회가 흥왕케 되게 하시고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에게도 건강 지켜주시고 저희 교회가 기도하고 후원하고 그리고 늘 마음속에 생각하며 지지하고 있는 우리 세 분의 선교사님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선교 사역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람들을 선하게 이끌어갈 줄 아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 만나는 사람마다 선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선한 열매들이 충만히 맺혀나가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잠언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려 할 때 방해가 되는 요소가 무엇일까? 자꾸 친밀함을 멀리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는 요소가 무엇일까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지식은 인간 사회에서 통용되고 있는 지식과는 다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지식은 사람과 사물에 관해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지식을 통해서 타인을 이해하고 타인과 친한 관계를 맺고자 합니다. 또 사물에 관한 지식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그 사물을, 대상을 더 많이 획득하고자 하고 또 그 사물에 통하여서 자기에게 조금 더 유익을, 더 이익을 많이 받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또 사물에 관한 지식을 통해서 더 높은 자리, 더 유리한 위치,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를 잘 주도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 지식을 계속 찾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지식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관련된 앎입니다. 성경에서 강조하는 지식은 머리로 아는 앎이 아닙니다. 삶, 영혼으로 경험되고 깨닫게 되는 지혜, 그 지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말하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조금 간단하게는 하나님 지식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아는 지식, 그게 지혜입니다. 하나님 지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관계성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그러한 총체적인 통로가 바로 하나님 지식 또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지식을 가지려면 하나님 본성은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영으로 오신 성령님은 어떤 존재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방법을 분명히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무런 방법도 주시지 않고 나에 대해서 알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라, 성령을 알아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분명히 방법을 주셨습니다. 뭐 개인적인 경험일 수도 있고 영적인 깨달음일 수도 있는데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방법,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지식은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게 최고고 정확하고 분명합니다. 성경을 벗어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꾸 이상한 하나님으로 만들게 됩니다. 이에 사람은 성경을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진리로 받아들이면서 말씀을, 이 성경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잘 흡수해서 소화시켜야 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어두운 영이 사람들을 속이는 아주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 방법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 지식을 포장하게 그리고 오해하게 만든다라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깊게 헤아리지 못하면서 마치 내가 하나님을 잘 알아, 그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게 어두운 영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듣고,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래, 하나님은 이런 분이래, 이렇게 지식적으로 많이 안다고 생각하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을 잘 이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게 만듭니다. 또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갖게 되면서 마치 성경의 뭐 앞뒤 구절이라든지 어떤 역사적 배경 이런 것들을 잘 알면서 내가 성경의 내용을 잘 알고 있다 자랑하게 만들면서 또 착각하게 만듭니다. 성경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성경을 내가 따라야 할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 뜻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냥 아는 겁니다. 그냥 여러 가지 이해하는 정도입니다. 어두운 영에 의해서 생긴 이 왜곡된 하나님 지식은 결국 허구일 때가 많습니다. 가짜입니다. 설령 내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안다고 할지라도 그때 아는 것은 그림의 떡으로 아는 것과 똑같습니다. 떡은 내가 직접 먹어야 배가 부르고 맛도 느낄 수 있고 만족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림 속에 있는 떡을 보면서 아, 저건 맛있는 떡이야. 저거 먹으면 몇 개 먹으면 배불러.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허상적인 지식일 뿐입니다. 어두운 영은 우리에게 이상한 하나님을 가르쳐 줍니다. 때로는 정확한 하나님을 가르쳐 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지식이 나한테 아무런 도움도 유익도 주지 못하는 그림의 떡 같은 그러한 지식으로 끝나게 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의 어떤 허상적인 모습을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직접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에 관해서 연구만 하는 것도 별로 소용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에 관해서 연구만 하는 사람, 그림을 보면서 아, 이 그림은 수채화지, 유화지, 이 그림은 어떤 붓을 사용했지, 어떤 색감을 많이 썼지, 그 정도 연구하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이론적으로만 아는 것이지 자신의 어떤 삶에, 영혼의 도전, 변화, 깨달음, 그 다음에 실천, 이런 것들로 전혀 이어지지 않는 말 그대로 그냥 그림으로 끝나는 지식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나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깁니다. 말씀을 소중히 여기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게 만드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을 무시하거나 소홀하게 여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 그러시냐면 미련한 자라고 정의를 해주십니다. 미련한 자. 결국 하나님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스스로 착각하고 포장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게 되는 과정을 보면 무슨 무슨 탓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무지하는 모습을 갖게 될 때가 많습니다. 환경 탓, 상황 탓, 조건 탓, 능력 탓, 소유 탓, 시간 탓, 이렇게 탓 탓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들어도 제대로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조건이나 상황들을 계속되면서 자신은 하나님을 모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리화를 시키려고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탓을 하면 그는 하나님을 잘 모를 뿐만 아니라 결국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평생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알려주시고 당신과 깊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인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아니라 자기 느낌대로, 자기 상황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편한 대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다가 실패를 거듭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의 뜻과 마음을 전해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말씀, 이 계명을 소중히 여기면서 잘 지키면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시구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지금 이런 뜻을 우리한테 주시고 있구나, 분명히 깨닫게 하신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거나 거기에 순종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까이 하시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거리감을 두면서 하나님을 외면한다든지 도망간다든지 이런 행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래서 제사장 세우신 겁니다. 제사장을 세워서 그래, 너희가 내 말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는구나. 그러면 사람 제사장을 세워서 너희가 이 제사장을 통해서 나를 만날 수 있게 하겠다. 나와 교제할 수 있게 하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 아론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론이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인간적인 제사장으로 전락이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력한 윽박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못 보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지 못하니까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당신이 제사장이니까 우리를 이끄는 신, 우리를 이끄는 여호와의 모습, 형상을 만들어서 우리를 숭배하게 하시오. 우리가 그분을 따르게 하시오. 요청을 합니다. 말이 요청이지 거의 협박이었습니다. 그러면 아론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친근하게 지내야 합니다. 라고 전했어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것을 들으면서 결국 잘못된 모습으로 제사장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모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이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결과로 아론, 제사장 아론이 그런 역할을 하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실패와 죄 속에 빠지는 결정적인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 앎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가 있게 하셨고 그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갈 수 있게 만드는 그러한 통로를 우리에게 분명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지식적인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경험하게 하는 지혜의 보고입니다. 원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깨닫게 하고 경험케 하는 본질적인 지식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부지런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구나 계속 깨닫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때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모르면 내지는 성경을 오해하면 성경을 그냥 하나의 역사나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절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는 중요한 시간은 바로 말씀을 계속 내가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형성이 되고 지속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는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행동을 하게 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될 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앞에서 늘 신실하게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주께서 허락하신 이 계명과 진리를 깊이 깨닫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지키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이 저희들에게 날마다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지한 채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듬어 더듬어 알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는 깊이 있는 교제가 저희 영혼과 삶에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